BTS 같은 경우에는 그 성장과 극복이 조금 더 현실에 발을 딛고 계단을 밟아 올라가는 부분이 있었다는 느낌이었다면 투모로우바이투게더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몽환적인 가상의 세계에서 이루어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길기만 한 게 아니라 내용 자체도 좀 알쏭달쏭하잖아요. HUENINGKAI 씨는 뭐 고음도 잘하고 힘있는 보컬이긴 하지만 결코 그 공기반을 놓지 않는, 이들이 들려주는 건 좀 섬세하고 여린? 보이그룹 치고는 특히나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을 텐데 외향적으로는 상당히 탄탄하게 잘 만들어진 팝 트랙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듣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방탄소년단 동생으로 더 많이 알려진 그룹이죠. 파워풀한 보컬부터 순정만화 비주얼까지 다 갖춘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데뷔 때부터 빌보드에 차트인한 실력 맛집 투바투가 신곡 데자뷔로 돌아왔습니다. 트랩의 하위 장르인 레이지와 이모 록이 결합된 팝 스타일의 곡입니다. 빈틈없는 성장 서사를 쓰고 있는 투바투는 BTS의 그늘에서 벗어나 Kpop 신흥 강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요? 투바투의 가능성을 컬처콕이 파헤쳐봤습니다. 문화 안의 호기심을 콕 짚어주는 컬처콕, 지금 시작합니다.
이제 한 오, 육 년 정도 이 팀이 활동하고 있는 걸 보면서 결국에는 이 팀이 지향하는 가장 궁극적인 포인트는 신비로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 팀이 데뷔할 때부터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서사에 기반이 되어 있는 단어들이 꿈이라든지 환상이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의 파편이 남기고 간 흔적이라든지 좀 추상적이고 낭만화되어 있는 것들이 많은데, 다양한 작업들을 이루어 오면서도 그 안에서 절대 변하지 않는 건 그 특유의 신비로움 같은 것들이 음악과 비주얼 같은 면에서 계속해서 중심으로 이끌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사 세대 보이그룹 가운데 가장 독보적인 부분이 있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요즘 오 세대라는 <laughs> 이야기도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 새로운 또 신인 보이그룹들이 가지고 가고 있는 이미지 가운데 상당히 중요한 힌트들을 많이 준 어떤 세대 간의 브릿지 같은 역할을 한 보이그룹 가운데 하나이기도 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장과 극복은 투바투와 같이 그냥 동일선상에서 이 팀이 데뷔하고 지금까지 활동을 해가면서 계속 영향을 주고받고 있는 주체인 것 같아요. 무엇이 앞서 있다, 무엇이 끌고 간다라기보다는 결국엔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성장과 극복을 하면서 그것이 다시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어떤 새로운 세계관의 기반이 되어주고 있는 어떤 흐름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특히 성장이라는 부분은 투바투가 속해 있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가장 큰 재능? <laughs> 이기도 하거든요. 이전에 이제 선배 방탄소년단 BTS 같은 경우에도 그랬고, 성장이라고 하는 이 키워드를 어떻게 맛깔나게 그 그룹의 색깔에 맞춰서 만들어 가느냐가 결국에는 해당 팀의 성패를 좌우하는 어떤 키가 된 경우가 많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면 BTS 같은 경우에는 그 성장과 극복이 조금 더 현실에 발을 딛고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서 계단을 밟아 올라가는 부분이 있었다는 느낌이었다면, 투모로우바이투게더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모두 어떤 몽환적인 가상의 세계에서 이루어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되게 많아요. 비주얼적으로 표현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그 트레일러 필름이나 뮤직비디오 같은 것을 보시면 동화 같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아마 많으실 거예요. 현실이라기보다는 좀 상상, 꿈 같은 데서 이루어지는 순간을 연상하시는 부분들이 많을 텐데 그렇게 조금 더 극화된 부분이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성장과 극복을 꿈처럼 담아낸 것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도 또 재미있는 게 상당히 환상이나 어떤 꿈 같은 요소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이들의 음악 안에서는 또 듣는 사람들 각자의 인생에 가지고 있는 어떤 청춘과 극복과 좌절과 희망의 서사들을 각자 다 가지고 가면서 팬덤이 확장이 되었다는 게 또 흥미롭더라고요. 접근하기 좀 힘들잖아요. 긴 제목이라는 것 자체가. 그리고 길기만 한 게 아니라 내용 자체도 좀 알쏭달쏭하잖아요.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알 수가 없. 저녁 하늘이 왜? 뭐 승강장? <laughs> 뭐 이런 어떤 물음표를 주는 제목들인데 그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아티스트와 그들을 따르는 팬들 사이에 우리만의 요새 같은 지점을 만들어주는 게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이제 그 제목을 보면서 뭔가 그 벽을 넘으려 하지도 않고 넘어도 뭔가를 잘 모르겠다는 반응을 하는 반면 우리끼린 다 알지, 우리는 통하지라는 어떤 정서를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는 그 제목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만의 요새에 들어가는 일종의 어떤 자물쇠 같은 느낌이 들지 않을까? 그것 자체로도 되게 유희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투모로우바이투게더라고 하는 새로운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들의 세계를 기꺼이 들여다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재미있는 스도쿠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퍼즐 같은 느낌으로 지금도 보시면 계속 제목 얘기하잖아요. 이 제목 너무 특이한 그룹, 음, 이런 것도 마케팅적으로도 유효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어떤 한 그룹이 가지고 있는 보컬 색깔이라는 게 그 그룹의 음악적 색깔과 일치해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랩을 하기도 합니다만 대체로 이제 멤버들이 랩도 좀 singing 랩처럼 하고 보컬이 훨씬 강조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 팀인데 그렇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멜로디가 상당히 강조되어 있는 청량한 곡들을 데뷔 때부터 발표해서 활약을 하기도 했었고요. 또 한편으로는 전반적으로 팝이라는 것도 여러 가지 지향이 다양한데 이들이 들려주는 건 좀 섬세하고 여린? 보이그룹 치고는 특히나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을 텐데 그런 터치를 가지고 있는 팝 트랙이 상당히 많았었어요. 예를 들자면 단적인 부분이 메인 보컬 HUENINGKAI 씨 같은 경우에도 메인 보컬 하면 K-팝에서는 우선 막 질러주고 강하게 어필을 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HUENINGKAI 씨는 뭐 고음도 잘하고 힘있는 보컬이긴 하지만 결코 그 공기반을 놓지 않는 상당히 좀 가벼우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를 놓지 않거든요. 이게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이들의 선배 그룹인 BTS의 보컬 멤버들이 어느 정도 변화시켜 놓은 Kpop 씬 안에서의 그 남성 보컬들의 스타일과도 연장선을 갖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이그룹의 메인 보컬 하면 많은 분들이 떠올리는 어떤 그런 막 진성, 막 두성을 이용하는 그 터뜨리는 보컬과 전혀 반대되는 지점 혹은 색달랐던 지점에 BTS의 특히 정국 씨 같은 보컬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는 그 보컬이 지금의 팝에 가까워진 K-팝의 트렌드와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서 여러 가지가 수년에 걸쳐서 변화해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또 여리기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저는 항상 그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음악 들으면서 태현 씨라든지 이런 분들이 긁어주거든요. 이렇게 <laughs> 허스키하게 탁성을 내면서 또 어떤 곡 안에 있어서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들까지도 이 팀의 어떤 그런 청춘의 상흔? 거친 부분 같은 것들을 자신들의 식으로 어, 노래로 표현을 해주면서 자신 스타일로 확실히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자리를 잘 잡은 보컬들 밸런스가 눈에 많이 띄는 것 같습니다. 좋은 곡들이 진짜 많은 팀 가운데 하나인데 Zero by One Love Song을 처음 들었을 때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어서 아직까지도 제 마음속에서는 늘 넘버원이거든요. 이 곡을 좋아하는 이유는 보통 이제 흔히 어떤 보이그룹의 청량이라고 하면 이제 청춘의 어떤 순간을 이야기를 하고 푸른 빛, 뭐 이렇게 달려나가고 뭐 땀과 시원한 바람이 공존하고 이런 이미지들을 많이 연상을 하실 텐데, 이 Zero by One Love Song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딱 들었을 때부터 되게 상쾌한 장면이 떠오르면서도 그 안에 아픔 한 방울이 느껴지는 그 절묘한 밸런스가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 자체도 이제 당시에 이모 코어를 같이 결합을 해서 이제 기존의 이들이 보여주던 되게 sweet한 어떤 신스팝과는 조금 더 다른 터치의 음악을 들려주면서 성숙으로의 변화를 시도하기도 했던 곡이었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정서적인 면 그리고 음악적인 면이 상당히 잘 맞닿아서 좋은 시너지를 만들었던 곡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저는 이 곡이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설이라고 하는 보컬리스트를 피처링으로 쓴 타이틀곡이었거든요. 근데 보통 K-pop 아이돌 그룹 같은 경우에는 타이틀곡에 피처링을 막 적극적으로 넣는 경우가 드문 편이에요. 그 설이 씨의 또 오묘한 그 보컬과 함께 이 곡의 맛이 더해지는 걸 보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두려움이 없다고 해야 할까요? 좀 시도를 여러 가지로 해보는 팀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가 좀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과는 좀 다릅니다를 보여주는 면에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보여줄 수 있었던 타이틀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정서적인 면이 은근히 큰 것 같더라고요. 이게 진짜 십 대, 이십 대 투모로우바이투게더를 좋아하는 팬들에게 물어보면 더 즉각적으로 답이 나오는데, 정말 좀 자신들의 그런 정서, 감정 같은 것을 이해해주는 듯한 느낌이 드는 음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팬들도 상당히 많고, 저는 결국에는 그것이 어떤 시대의 우울 같은 부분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특히 이들이 이제 한 단계 level up을 할 때 중점적으로 사용을 했었던 음악이 emocore라는 장르인데, 이 장르가 이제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여러 음악 장르 가운데서도 그냥 이름 자체가 emotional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너무나 감수성이 예민하고 감정에 푹 빠져드는 그런 장르의 음악이다 보니까 이들의 음악을 소비하는 십 대, 이십 대 한창 그런 정서가 좀 예민한 층 같은 경우에는 이들의 음악 안에서 그런 어떤 정서의 결을 상당히 잘 잡아서 자신들의 인생과 결합시켜서 즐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외향적으로는 상당히 탄탄하게 잘 만들어진 팝 트랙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듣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활동적인 부분에서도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팀이 이제 해외에서 한 단계 level up을 할 때 이것이 단순히 음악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해외 페스티벌이나 월드 투어 같은 좀 이제 분기점이 되는 그 중요한 외부 활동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뭐 롤라팔루자 같은 미국을 대표하는 대형 락 페스티벌의 헤드라이너로 선다든지, 뭐 해외 투어를 장기로 돈다든지 하는 그런 어떤 외적인 활동의 일환에서 이 팀이 음악적으로 영끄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외적인, 뭐 예를 들자면 퍼포먼스적인 게 될 수도 있겠고, 투어 한번 돌고 오면 팀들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건 뭐 K팝뿐만이 아닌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라면 누구나 그렇게 되는데, 그래서 그런 지점들에 있어서의 자연스러운 성장이 팬덤의 성장이나 이들의 인지도 같은 것들과 잘 맞물려 들어가면서 지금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제일 좀 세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Kpop 보이그룹 가운데 하나로 자리 잡을 수 있게 만들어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